이번 시간에는 Vanishing Point 필터를 사용하여 특정 이미지만 지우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미지는 하단이 넓고 상단으로 갈수록 좁아지는 원근법이 적용된 사진입니다. 이 사진에서 물 호스와 브러쉬를 지우려고 하는데 일반적인 tool을 사용해서는 원근법이 적용된 사진에서 자연스럽게 이미지를 지우기 어렵습니다. Vanishing Point 필터를 사용하면 원근법이 적용된 이미지에서 특정 이미지만 자연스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필터, Vanishing Point 메뉴를 선택하거나 또는 단축키 Alt, Ctrl, V를 누릅니다. Conversion Warning 경고 상자에서 OK를 클릭합니다. Vanishing Point 대화 상자에서 그물처럼 보이는 상자는 Plane Grid라고 부릅니다. Plane Grid의 영역 안에서 복제할 원본의 샘플을 복사할 수 있습니다. Plane Grid Bounding Box의 상단 중앙을 브러쉬 아래로 드래그해 크기를 축소합니다. Plane Grid Bounding Box의 하단 중앙을 아래로 좀 더 드래그해 길이를 연장합니다. Plane Grid를 이미지 상단으로 서서히 이동하면 원근법이 적용된 사진을 그대로 인식하여 Plane Grid의 크기가 점점 작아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Plane Grid를 이미지 하단으로 서서히 이동하면 Plane Grid의 크기가 점점 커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Plane Grid를 원래 위치로 이동합니다. 나무 바닥만 있는 Plane Grid 영역을 복사하여 브러쉬 부분을 제거해 보겠습니다. Vanishing Point 대화 상자 왼쪽 상단에서 Stamp Tool을 선택합니다. Plane Grid 내부 상단에서 이미지를 복제하면 샘플링을 하는 공간이 좁아 한 번에 브러쉬를 지울 수 없습니다. 또한 나무 바닥과 바닥 사이의 경계가 아닌 곳을 복제 샘플로 만들면 원근법이 적용된 사진에서 특정 이미지를 제거할 때 위치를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Plane Grid 안으로 마우스를 이동한 후 이미지 하단에서 나무 바닥과 나무 바닥 사이 경계선으로 이동합니다. Alt를 누른 상태로 클릭합니다. 마우스를 Plane Grid 밖으로 이동해서 위로 서서히 이동해 보면 복제한 나뭇결의 크기가 점점 줄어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Alt를 해제하고 마우스를 브러쉬 이미지 주변에서 나무 바닥과 나무 바닥 사이 경계선으로 이동해 줄이 잘 맞으면 클릭하고 드래그해 브러쉬를 제거합니다. 원근법 사진의 비율을 완벽하게 유지하면서 브러쉬를 제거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물 호스를 제거해 보겠습니다. Vanishing Point 대화상자 왼쪽 상단에서 Edit Plane Tool을 선택합니다. Plane Grid를 물 호스 바로 아래로 이동합니다. Plane Grid의 bounding box 하단 중앙을 아래로 드래그해 길이를 늘립니다. Vanishing Point 대화상자 왼쪽 상단에서 Stamp Tool을 선택합니다. Alt를 누르고 Plane Grid 안에서 나무 바닥과 나무 바닥 사이 경계를 클릭합니다. Alt를 해제하고 마우스를 물 호스 주변 나무 바닥과 나무 바닥 사이 경계로 이동한 후 줄이 맞으면 클릭하고 드래그해 물 호스를 지웁니다. OK를 클릭해 대화 상자를 닫습니다. 원근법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브러쉬와 물 호스가 깔끔하게 제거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Vanishing Point 필터의 활용법에 대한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레이스 교수의 포토샵 강좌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강좌를 빠짐없이 수강하기 위해 순서대로 다음 비디오를 시청해 주세요. 포토샵을 배우고 마스터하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